책 읽어주는 남자 김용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공부의 천재 지만원의 어린 시절입니다. 뚝섬무지개 중에서 그 일부를 읽어드립니다. 뚝섬무지개 책의 표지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표지에는 앞에 글이, 책 표지에 적힌 글이 좀 재미있습니다. 그걸 읽어본다면은 너무 길겠지만은 앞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세월의 주름은 얼굴에 지지만 이상의 주름은 마음에 진다. 젊음은 얼굴이 아니라 마음이다. 영원한 젊음을 추구하는 아름다운 영혼들. 이 책에서 새로운 이상을 찾기 바란다. 다음 저자의 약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42년, 1942년생, 육사 22기 졸업, 월남전 참전 44개월, 미해군 대학원 석사 박사과정, 석사는 경영학, 문과 경영학, 박사는 공과 시스템공학, 그걸 전공한, 석사는 문과, 박사는 공과를 졸업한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귀국 후 국방연구원에서 아주 큰 활동을 하다가 87년 20여 년의 군대 생활로 대령 예편을 했습니다. 미 해군 대학원에서 교수 생활도 했답니다. 90년부터 2000년까지 약 50대 초반에서 60대 초반까지가 되더군요. 자유기고가로 활동을 했는데 2000년부터는 자유시민단체 등에서 활동하는 고생하는 분이 되었었습니다. 2000년이 되기 전 98, 99년에는 여러 가지 서울시 정책이나 국가안보정책 연구 이런 부분에서 자문을 위원으로 활동을 했답니다. 저서로는 70만 경영체, 한국군 어디로 가야 하나 등이 있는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5.18 문제 이런 부분을 60세 되던 2000년부터 지금까지 18년, 19년 동안을 5.18 연구에 몰두하고 있는 어른입니다. 서문을 잠깐 보면은 영원한 자유인으로 살고 팠다 이런 내용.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스승은 책 속에 있다고 생각한다로 시작하고, 어린 시절 20대에 본 황야의 무법자가 내 인생에 큰 작용을 했다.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나의 우상이었다. 이런 말이 있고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유명 인사가 되려고 하고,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은 무명인으로서의 여유와 행복을 음미하며 살아가는데, 나는 후자, 그런 무명인이 되고 싶었다. 그런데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보면은 무명인으로 살지 못하고 현재 유명인으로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추구하는, 그 뭔가 탐구하는 이런 정신이 아직도 살아 계십니다. 그래서 5.18을 놓지 못하고 계속 투쟁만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 부분 보다가도 이분은 공부의 천재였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 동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챕터 1, 여기서는 챕터의 번호를 매기지 않았습니다. 첫 1페이지, 책 1페이지, 본문 1페이지에 보면은 가난과 낭만이라는 어린 시절 이야기로부터 출발합니다. 태어난 마을은 중앙선 경기도와 강원도가 만나는 지점 구둔역에, 양평역 원주역 중간쯤 구둔역 여기에 있는 마을에서, 분지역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도 이 마을은 개발의 손톱 자국이 나지 않은 80년 전의 그대로다. 이 책을 쓴 것이 10년 전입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2006년 또 대한민국 근대유형문화재, 2008년 영화체험마을로 지정되었다 합니다. 지나는 길에 있으면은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그 동네를 잘 묘사한 부분, 동네 어디를 가나 개울은 명경지수 두 손을 잡고 엎드려 입을 물 위에 대고 쭉쭉 빨아들이는 것이 바로 그 당시에 물 먹는 모습들이었다. 인상 깊죠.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이야기 3페이지입니다. 그 동네 한가운데 당시 일신국민학교가 있었다. 나보다 7살 더 많은 넷째 형은 형제들 중에서 막내만은 학교에 보내야 한다며 어리광이 질질 흐르는 나를 업고 개울을 건너 학교에 입학시켰다. 그리고 나는 그 학교를 졸업했다. 초등학교 얘기는 이제 이걸로 졸업을 하는데, 그 다음 나는 경기도 양평군 면사무소 소재지인 지평에 있는 지제중학교로 진학을 했다. 여름에는 걸어서 겨울에는 기차를 타고 학교를 다녔다. 1학년만 다녔습니다. 근데 그때 1학년 그때에 통근열차가 지나가는 것이 있었는데 새벽 5시에 통과했답니다. 새벽 5시 차를 타려고 첫 달이 울면 환갑이 되신 어머니께서 깨워서 밥에 계란을 넣어 비벼주셨다. 그야말로 48세에 지만원 박사는 태어났었습니다. 최막내둥이네요. 새벽 5시 20분 정도에 지평역에 내리면 학업이 시작되는 8시까지 추운 겨울 시간을 어디에선 보내야 했다.
2시간 반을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역무원 사무실에 들어가고 이랬지만은 눈치가 보였다. 그런데 아마도 지천중학교 1학년 중에서 선생님들로부터 가장 예쁨을 받는 학생은 나였을 것이다. 그 중에서 나에게 가장 큰 도움을 준 선생님은 음악과 영어를 동시에 가르치시는 미남 선생님으로 평양에서 피난 나오신 남자 선생님이었다. 선생님은 나의 등을 두드려주면서 새벽에 기차에서 내리면 곧장 선생님 집으로 오라고 했다. 눈 내리던 겨울 새벽에 길을 뚫으며 선생님 셋방에 도착하면 문 밖에도 문 안에도 어둠이 짙게 깔려 있었다. 추위를 못 이겨 달려오긴 했지만 막상 문 앞에 다다르니 어찌할 바를 모르고 한동안 서성거렸다. 선생님 주무세요. 그래 어서 들어오라고서. 문을 열고 들어서면 선생님은 두꺼운 이불을 제치고 등잔에 불을 붙이셨다. 돌도 지나지 않은 어린아이를 가운데 눕히고 사모님과 주무시다 일어나는 것이었다. 그리고는 책상에서 여러 가지 영어 책을 내주셨다. 2학년, 3학년 것도 있었다. 예. 나는 교실에 가기 전까지 이렇게 신혼 중인 선생님 셋방에 가서 영어책을 읽고 외웠다. 교실에 가기 전까지 셋방에서 영어책을 읽고 외웠다. 참 공부에 천부적인 소질이 있었지 않았나. 학업이 끝나면 교실에서 시간을 기다리다가 밤 9시 정도에 지평역을 통과하는 통근열차를 탔다. 군인들과 교복 입은 형들이 나를 무릎에 앉혀주면서 영어책을 읽고 해석하라 시켜도 보고 자기가 공부하던 수학책들도 주었다. 이런 얘기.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이렇게 얻은 풍부한 영어책들과 수학책들을 가지고 청양중학교에 다니는 동네 형들을 따라 넓은 서울로 올라왔다. 지금의 장안평에서 독방을 얻어 노동일을 하는 큰 형집에 머무르며 신문도 배달하고 철판을 두드려 시발자동차를 만드는 이른바 서비스 공장도 다니고 건설 현장에 나가서 여러 가지 일을 거들면서 일당도 받았다.
서비스 공장은 지금의 종로5가에서 대학로로 향하는 길목에 철조망에 둘러져 있는 노천부지였고, 지금의 지프차형으로 만들어진 시발택시의 차체를 아세틸렌 가스불로 달고 망치로 때려 만드는 곳이었다. 긴긴 여름날에도 점심을 굶었고 얼굴은 검은 흙과 땀으로 얼룩져 있었다. 그리고 나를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것은 철조망 밖 인도에 책가방을 들고 다니는 여학생들의 모습이었다. 당시 숭인동 근방 청계천의 밑둑에는 고흥중학교가 있었다. 지금은 어엿한 동대문 상고가 됐지만 당시에는 삼류학교였다. 나는 학비를 마련해가지고 그 학교의 교무실로 찾아갔다. 땅땅하고 얼굴이 잘생긴 선생님이 교무실 입구에 서서 우물쭈물하는 나를 불렀다. 너 누구냐? 이리 와봐. 너 여기 왜 왔어? 학교를 다니고 싶어서요. 야, 이놈아, 무작정 무슨 학교야? 저는 양평군 지제중학교를 다니다 왔는데요. 2학년으로 입학하고 싶어서요. 전학증명서를 가지고 왔어? 없는데요. 야, 이 맹랑한 놈 봐라. 너 눈이 참 예쁘구나. 이리 와봐. 영어책을 꺼냈다. 너 임마 여기를 크게 읽고 해석해봐. 나는 크게 읽고 해석을 했다. 너 이놈 봐라. 시골뜨기 치고는 제법인걸. 수학선생님 여기 이놈에게 2학년 문제 좀 풀어보라 하세요. 수학선생님은 인수분해 2차 연립방정식 응용 문제들을 풀라고 했고 나는 매우 빠른 속도로 풀었다. 이놈 봐라. 영어선생님이 수학도 잘하네요. 그래요? 담임 선생님이 나타나시더니 너 이리 와 하고는 나의 손목을 잡고 2학년 반에 데려다 앉혀주었다. 내 자리 여기 알아서? 고흥중학교는 이렇게 해서 들어갔다. 담임은 이인수 선생님, 키가 큰 미남 선생님이었다. 어쩌다 시골에 가면 과수원에서 과일을 싸들고 담임 선생님 집으로 찾아가 새벽잠을 깨우곤 했다. 이렇게 들어간 학교를 나는 가끔씩 한동안 나가지 못하곤 했다. 돈이 벌리면 나가고 돈이 떨어지면 슬며시 그만두었다. 그만둘 때는 슬며시 사라졌고 다시 나가고 싶을 때는 이인수 선생님을 찾아갔다. 너 왔니? 안 보여서 걱정했잖아. 그래, 학교에 다시 나오려고?
예, 학비를 만들었거든요. 그는 나를 고1 야간반으로 데리고 가서 앉혀주었다. 다시 고등학생이 된 겁니다. 내 반 친구들 다 여기 있어. 나쁜 곳으로 빠지지 않게 공부를 하겠다며 다시 찾아온 것만으로 고마워하신 것이다. 2학년 조금 중학교 얘기입니다. 3학년 조금 다니다 보니 졸업장도 없었다. 중학교 졸업장 없이 고1이 된 것이다. 이렇게 가끔씩 나갔지만 시험을 치면 꼭 2등을 했다. 1등은 똘똘이 김영재라는 학생이 했다. 고1도 몇 달 다니지 못하고 한동안 돈을 벌었다. 나이에 맞춰 학교에 가야 다시 가려 하니 고2로 가야 했다. 그런데 용두동 미나리밭 한가운데 검은 판자로 지어진 야간 분교가 하나 있었다. 한영고등학교였다. 거기에서도 졸업장 없고 전학 증명서 없는 나를 받아주었다. 어느 날 한영고등학교 3학년 담임 이종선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야, 지만원 너 기록을 보니까 중학교 졸업장이 없더라. 내가 한영중학교 졸업장 하나 만들어줄게. 그렇게 해서 나는 한영중학교 졸업장과 한영고등학교 졸업장을 쥐게 되었다. 요사이 내가 이런 이야기를 주위에 들려주었더니 마치 이상한 나라에서나 있을 수 있는 것처럼 매우 신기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다. 지금의 시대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목가적인 옛날 사회, 이러한 낭만이 있었기에 나는 오늘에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다. 이상으로 오늘 얘기를 마치겠습니다.